안녕하세요. IT몽상가입니다. 오늘은 워드프레스 만들기 시작하기죠. 오 단계 플러그인 설치에 대해서 계속 이어가겠는데요. 오늘 설치해 볼 거는 쉬운 목차랑 클래식 편집기입니다. 뭐 클래식 편집기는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게 더 좋아서 그걸 쓰는 경우도 있는데요. 이걸 더 편하게 사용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어서 클래식 편집기도 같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에스이오를 위해서 쉬운 목차라는 부분인데요. 이렇게 목차를 생성해 주는 건데 자동으로 목차를 생성해 줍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저번 시간까지 잭팩을 설치했어요. 잭팩으로 통계 부분만 거의 사용한다고 했는데요. 통계 부분뿐만 아니라 보안 쪽 부분도 조금 수정을 했습니다. 그래서 우리 통계도 하고 보안 쪽 수정을, 부분도 수정을 했기 때문에 이제 우리 글쓰기만 하면 돼요. 네. 요번에는 글쓰기에 도움을 주는 플러그인인데요. 글 쓸 때 목차를 만들면 에스이오가 더 높아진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더 쉽게 많은 사람이 접속할 수 있다고 하길래 목차 만드는 것과 그리고 클래식 편집기죠. 사실 제가 처음에 목차 만들 때 이걸 제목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냐 되게 고민이 많았는데 클래식 편집기는 생각보다 쉽게 만들 수 있었습니다. 물론 지금은 원래 있는 기본 플러그인을 쓰고는 있긴 한데, 예, 그래서 처음에 어, 어떻게 만들지 했을 때 클래식 편집기를 썼기 때문에 클래식 편집기도 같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어, 쉬운 목차를 먼저 설치하겠는데요. 똑같아요, 사실. 예, 플러그인에 쉬운 새로 추가를 눌러서 여기다 쉬운 목차라고 검색을 합니다. 참 한글화 되어 있죠. 그래서 쉬운 목차를 지금 설치를 누르시면 돼요. 예, 이게 생각보다 어, 설정할 게 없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좀 많아가지고 하나씩 설명드리겠는데, 지금 설치를 하면 얘는 따로 인증 같은 게 없었던 걸로 기억합니다. 네. 그냥 설치를 하고 활성화를 누르면 이렇게 나옵니다. 위에 업그레이드 지원하시겠습니까? 뭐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 하지 마시고 요 조그맣게 밑에 나와 있어요. 아니요, 무료 버전 사용하겠습니다. 쉬운 목차의 경우 목차 만드는 거기 때문에 굳이 유료 버전을 사용할 필요 없어요. 차라리 이 돈이 있으면 저는 잭팩이나 다른 걸 유료 버전 사용하겠습니다. 네. 그래서 들어가면 이게 설치의 끝이에요. 네. 잭팩 같은 경우에 나중에 인증도 하고 그랬어야 되는데 쉬운 목차 같은 경우는 그런 인증 부분이나 그런 게 없어요. 무료 버전을 사용할 경우 그냥 단순 설치만 하면 끝입니다. 설치 자체는 되게 심플하죠. 그 다음에 기본 설정입니다. 이게 조금 애매한데요.
저 같은 경우에는 글, 페이지는 하지 않았어요. 기본값 아마 이렇게 두 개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이거 꺼버렸고요. 자동 삽입도 글만 했습니다. 예. 이건 로알라님이 설정한 대로 그냥 솔직히 따라한 건데요. 사용하다 보니까 이게 맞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일반적으로 글만 사용한다. 예, 목차를. 그리고 요 부분입니다. 목차 위에 header 텍스트 표시합니다. 그리고 목차 위치는 맨 위. 이 목차 위치가 어, 기본값이 이게 아니었을 거예요. 맨 위가. 기본값으로 두면 저 같은 경우 이미지나 영상을 위에 넣잖아요. 그러면 여기에 목차가 생성되더라고요. 아니면 첫 번째 제목, 첫 번째 목차 위에 이렇게 생성되기 때문에 이거 안 하고 맨 위로 일부러 올렸습니다. 그래야 글 첫 번째 목차라는 건 결국 맨 앞에 나와야 되기 때문에 맨 위로 설정했고요. 저희 언제든 표시 일 또는 더 많은 존재합니다 라고 나오는데, 이게 만약에 이로 되어 있으면 목차 제목을 설정하거든요. 뭐 에이치 투로 목차 제목, 목차를 제목을 설정을 하는데, 이제 에이치 투로 된 건 이제 목차로 만들어집니다. 이게 하나였어도 표시를 할 거냐, 아니면 두 개야 표시를 할 거냐라는 부분입니다. 저는 역시 하나로만 표시하게 무조건 설정을 해놨습니다. 그리고 목차 레벨, 뭐 그리고 헤더는 기본. 여기 보시면 뭐 해도 있고 점도 있고 별도 있고 많은데 저는 아무것도 없는 걸로 일단 설정을 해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계층 표시인데요. 이게 그 목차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, 그리고 요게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도 있잖아요. 예, 할 거냐 말 거냐. 저는 경우 이런 경우 대부분 사용하긴 하지만 혹시 몰라서 이렇게 설정을 해놨습니다. 밑으로 내려가면 테마입니다. 예, 이 목차 모양을 어떻게 할 거냐라는 부분인데요. 저는 하얀색으로 해놨고요. 예, 맞춤은 따로 사용하지 않았죠. 예, 이게 회색이나 하늘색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 하얀색이 가장 심플해서 하얀색으로 해놨습니다. 이 너비입니다. 역시 이것도 백 퍼센트로 해놨는데요. 이렇게 하면 목차 길이만큼만, 이게 전체 글이라면 목차 길이만큼만 이렇게 레이아웃 그 테두리가 쳐져요. 저는 이거 보기 싫어가지고 백 퍼센트로 했습니다. 백 퍼센트로 하면 백 퍼센트 다 이렇게 글이 없어도, 만약에 이게 글이다, 그리고 이렇게 제목이 요 정도 길이 길이밖에 안 돼서 이렇게 나올 것이냐, 아니면 이렇게 해서 테두리는 이렇게 생성되지만 목차는 이렇게 나올 것이냐. 저는 요걸 선택했습니다. 그래서 백 퍼센트로 했고요. 간혹 다른 분 블로그 보면 심플하게 좀 쪼-, 조그맣게 나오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그게 싫어서.
이렇게 해놨고요. 자, 여기서 보면 예, 쉬운 목차에 자동 목차를 생성하는데, 예, 그 자동 목차 아니죠. 제목을 뭐로 할 거냐, 에이치 원으로 할 거냐, 에이치 투로 할 거냐, 에이치 쓰리로 할 거냐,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 투로 했습니다. 에이치 원은 예, 실제 우리 제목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제목과 사이즈가 같으면 안 되기 때문에 조금 한 단계 낮은 걸로 해놨거든요. 그래서 에이치 투로 해놨습니다. 이랬더니 내가 이걸 어떻게 에이치 투를 해야 되냐가 좀 애매합니다. 예. 그래서 클래식 편집기로 처음에 하시는 분들 클래식 편집기가 제일 편한 게 이거예요. 사실 글을 쓸 때 문단이라고 있습니다. 클래식 편집 같은 경우는 헤딩 투, 그냥 글을 이렇게 잡고요. 쭉 잡습니다. 그리고 문단에서 헤딩 투로 하면 예, 에이치 투가 적용돼요. 그래서 요 에이치 투로 적용된 거는 목차가 생성이 됩니다. 근데 이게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어, 사진이에요. 사진. 사진이죠. 사진이라고 써놨네요. 사진. 사진을 첨부할 때 예, 어, 그냥 끌어다 쓸 수가 없습니다. 컨트롤 C, 컨트롤 V도 안 돼요. 이게 좀 많이 치명적이더라고요. 제가 이 글을 작성할 때는 사실 클래식 편집기를 사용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클래식 편집기를 사용하지 않습니다. 일반적으로 제공해주는 이제 워드프레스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편집기를 사용하고 있는데 거기서 우연치 않게 헤더가 바로 잡히더라고요. 제목으로 했을 때 에이치 투로 연동이 돼가지고, 제 처음에 연동이 안 돼가지고 잘 안 됐었거든요. 지금은 연동이 돼가지고 다행히 그 제목 해놓으면 이제 그 에이치 투로 돼서 목차가 만들어집니다. 그래서 쓰고 있는데요. 음, 사실 저는 클래식 편집기를 추천해 드리고 싶진 않아요. 이게 블로그를 쓰다 보면 글을 많이 써야 돼, 그 사진을 많이 써야 되는데 사진을 많이 쓸 경우 클래식 편집기는 좀 많이 치명적입니다. 사진 가지고 놓기가 너무 힘들어요. 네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예, 일반 편집기로 사용하는 걸 권고드리고 싶어요. 예, 일반 편집기가 사진 넣기 진짜 편해요. 그냥 컨트롤 C 컨트롤 V 하면 돼요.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이제 글 쓰는 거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했습니다. 음, 기본 영상보다 되게 짧죠. 왜냐면 어, 어렵지 않은 부분이었어요. 설정할 것도 많지 않았고, 하지만 이게 목차라는 걸 만들어야 노출이 훨씬 쉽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남들 다 만드는데 어, 난 목차 안 만들 거야 라고 하면 남들보다 노출될 기회는 더 줄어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다른 사람들 다 만드는 거 일단 만들어 놓고 우리만의 색깔을 색깔을 칠하는 게 그게 가장 베스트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쉬운 목차랑 예, 클래식 편집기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 사실 클래식 편집기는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지만 예, 쉬운 목차는 반드시 설치하셔서 예, 쉬운 목차는 반드시 설치하셔서 이렇게 제가 설정해 놓은 거 보이시죠? 저는 이렇게 설정해 놨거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도록 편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제, 어, 찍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은 어, 그죠. 워드프레스 시작하기 육 단계죠. 아직도 플러그인 설치할 게 조금 있어요. 그래서 육 단계 플러그인 설치에 대해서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